미국 국무부는 한국이 민감국가로 지정된 것과 무관하게 한미 간 과학 분야 협력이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을 민감국가 명단에 올린 미국 에너지부는 지정 이유에 대해 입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워싱턴 권준기 특파원입니다.
Thank you for your patience, everyone.
미국 외교 정책을 총괄하는 국무부의 브리핑에서 한국을 민감국가로 지정한 이유가 뭔지 질문이 나왔습니다.
For the work of the Ukrainian and American teams in Jeddah on March 11th, the meeting of the senior
대변인은 민감국가 지정은 국무부 소관이 아니라며 답을 피했습니다.
Political capital getting a ceasefire back in place? And if so,
I have to refer you to the Department of Energy, all right? So that's the Department of Energy designation.
다만 미국은 과학 분야 협력에서 한국과 긴밀한 관계를 매우 중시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민감국가 지정에도 불구하고 한미 간 과학 협력이 이어지길 바란다는 뜻을 밝힌 겁니다.
The United States greatly values the close relationship we have with the Republic of Korea on scientific research collaboration, and we look forward to continued robust cooperation.
에너지부도 지난주 민감국가 지정을 확인하는 메일을 보내면서 한국과의 과학기술 협력에 새로운 제약은 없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 대리는 인공지능과 생명과학 등의 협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며 민감국가 지정으로 큰 차질이 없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국 과학자들이 미국에서 보안 규정을 어긴 것이 민감국가 지정 이유라면서도 더 구체적인 정보는 내놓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민감국가 지정 배경과 그로 인한 영향이 불투명한 가운데 미국 에너지부는 한국을 왜 민감국가로 지정했는지 질의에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중기입니다.